아, 라이벌이 또 업데이트를 했어요. 우와, 야, 디스크볼 멋진데. 자, 라이벌이 오늘 일 주년 업데이트를 새벽 두 시에 아주 빠르게 해버려가지고 소멸님 영상을 보고 들어왔는데, 야, 저거 저거 보자마자 생각난 게 오겜투의 그 코인돼지 그거 생각난다. 자, 하여튼 와, 야, 이게 장식의 레전드다. 이거 미, 미, 미쳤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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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여기도 인테리어 좀 해주지 그랬냐, 좀. 해줬나? 난 잘 모르겠네. 그래, 야, 이런 데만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, 좀. 아, 근데 저기 위에 저거 지붕은 저건 안 바꿨니? 안, 안, 어? 야, 잠깐만, 이거 줄이 하늘로 연결돼 있는데? 이거는 언제 줄까? 아, 백억 회 방문 좀, 좀. 야, 나랑 일 대일 할 사람. 일 대일, 일 대일. 응, 안 할 거야. 오늘 소개만 할 거야. 그럼 안녕.